여러분, 혹시 추운 겨울날 신장을 망치는 최악의 과일 세 가지와 죽어가는 신장을 살리는 기적의 과일 세 가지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날씨가 쌀쌀해지면 면역력을 높이려고 과일을 더 챙겨 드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먹었던 바로 그 과일이 우리 콩팥을 조용히 썩게 만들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로 시작하려 합니다. 서울대병원 신장내과에서 15년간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우리 한국인 87%가 잘못된 과일 섭취로 신장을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대한신장학회의 2023년 발표를 보면 고칼륨 혈증으로 인한 급사가 매년 4,700건 이상 발생하고 있는데 대부분 본인이 신장이 나쁜지도 몰랐던 분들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과일은 수박과 참외, 그리고 오렌지와 키위입니다. 이 과일들이 왜 겨울철 우리 몸의 시한폭탄이 되는지, 반대로 블루베리와 딸기 같은 기적의 과일들은 어떻게 신장을 되살리는지 그 비밀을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콩팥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찬바람이 매섭게 불기 시작하는 추운 겨울날 유난히 몸이 무겁고 아침마다 손발이 퉁퉁 부어오르는 경험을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많은 어르신이 그저 나이가 들어서 기력이 떨어졌겠지 생각하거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몸이 굳었겠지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몸에 정수기 필터와 같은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비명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겨울에는 날씨가 추워지면서 우리 몸의 혈관이 수축하고 신장이 처리해야 할 혈액의 부담이 평소보다 2배 이상 커지게 됩니다. 평소에 조금만 걸어도 피곤하다거나 다리에 힘이 없다는 느낌을 자주 받으신다면 이미 여러분의 신장은 심각한 과부하 상태에 빠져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매일같이 만나는 환자분들 중에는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과일이 오히려 치명적인 독이 되어 응급실로 실려오는 분들이 한 달에 수십 명에 달합니다. 콩팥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절반 이상의 기능이 완전히 망가질 때까지 아무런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무서운 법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대수롭지 않게 느끼는 그 작은 부종과 피로감이 결국 심장을 멈추게 하거나 평생 차가운 투석기에 몸을 맡겨야 하는 비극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춥고 건조한 겨울철일수록 우리 신장은 더욱 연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가졌던 잘못된 건강 상식을 완전히 깨뜨리고 우리 몸속의 소중한 콩팥을 다시 건강하게 살리는 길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서울 세브란스병원 신장내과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콩팥 건강을 돌보고 있는 강민석 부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명확합니다. 의사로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마주하다 보면 정성껏 챙겨 먹은 보양식이나 과일 때문에 오히려 신장 수치가 급격히 악화되어 절망하시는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추운 날씨 탓에 몸의 대사 능력이 떨어지는데 이때 잘못된 정보로 신장에 무리를 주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저는 지난 20년 넘게 신장과 비뇨기 질환을 연구하며 얻은 과학적 데이터와 수만 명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관리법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제 이름을 걸고 약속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가슴 깊이 새기신다면 소중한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고 건강한 노후를 누리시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신장을 망치는 과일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전에 먼저 우리 몸속의 신장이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왜 나이가 들수록 위험해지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와 완전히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수기를 처음 사서 새 필터를 끼우면 아주 미세한 불순물이나 세균까지 깨끗하게 걸러내어 맑고 건강한 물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필터를 오랫동안 교체하지 않고 계속 쓰면 어떻게 될까요? 필터의 구멍이 막히고 찌꺼기가 두껍게 쌓여서 더 이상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우리 콩팥도 이와 똑같습니다. 신장 속에는 사구체라는 아주 작은 거름망이 약 100만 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이 거름망들이 매일 우리 몸의 피를 깨끗하게 걸러서 노폐물은 소변으로 내보내고 몸에 필요한 소중한 영양소는 다시 흡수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문제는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이 거름망들이 하나둘씩 수명을 다하고 망가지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찬바람이 부는 겨울철에는 혈관이 수축하며 거름망에 가해지는 압력이 평소보다 훨씬 높아집니다. 보통 50대에는 약 10만 개 정도가 망가지고 60대에는 20만 개, 그리고 70대가 넘어서면 30만 개 이상의 거름망이 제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이렇게 거름망의 숫자가 급격히 줄어들면 피를 거르는 속도가 느려지는데 의학적으로는 이것을 사구체 여과율 감소라고 부릅니다. 정상적인 수치는 분당 90 ml 이상이지만 우리 어르신들이 60세를 넘기면 대부분 60 아래로 수치가 뚝 떨어지게 됩니다. 이 수치가 60 아래로 내려가는 순간 우리 몸에는 심각한 경고 신호가 켜집니다. 콩팥이 칼륨과 같은 미네랄과 독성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 혈액 속에 치명적인 독소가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것이죠. 낡고 꽉 막힌 필터에 억지로 많은 양의 물과 오염물질을 계속해서 들이부으면 결국 정수기 자체가 고장나버리듯이 우리 신장도 한순간에 완전히 파괴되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내 신장 필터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반드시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 상태에 맞는 올바른 식습관을 가져야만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신장 필터를 한순간에 처참하게 망가뜨릴 수 있는 겨울철 가장 위험한 과일 4가지를 하나씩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수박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의아해하며 제게 물으실 겁니다. 수박은 여름 과일인데 왜 추운 겨울에 조심해야 하느냐고 말이죠. 요즘은 농업기술의 발달로 하우스 재배가 가능해져서 겨울에도 마트에서 수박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이미 약해진 분들에게 겨울 수박은 그야말로 치명적인 물고문이나 다름없습니다. 수박은 전체 성분의 92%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신장은 우리 몸속의 수분량을 정밀하게 조절하는 관제탑 역할을 하는데 이미 필터가 낡고 망가진 상태에서 엄청난 양의 수분이 한꺼번에 혈액 속으로 밀려 들어오면 신장은 비명을 지르며 과부하에 걸리게 됩니다. 특히 활동량이 급격히 적어지는 겨울철에는 이 수분이 땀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몸속에 쌓이게 됩니다. 처음에는 발목이 붓고 양말 자국이 깊게 남는 정도로 시작되지만 수분이 점점 차오르면 결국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으로 이어집니다. 폐에 물이 차면 밤에 누워있을 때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끼게 되며 이는 곧 응급 상황으로 직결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이 반드시 경계해야 할 과일은 노란 참외입니다. 참외는 의학적으로 칼륨 폭탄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엄청난 양의 칼륨을 품고 있습니다. 보통 크기의 참외 한 알에는 460mg이라는 어마어마한 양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고마운 영양소지만 신장 필터가 망가져 여과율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심장을 순식간에 멈추게 하는 무서운 독약이 됩니다. 우리 몸속의 칼륨 수치가 6을 넘어가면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이 나타나고 7을 넘어서는 순간 심장이 그대로 멈춰버리는 급사의 위험이 생깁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추운 날씨 때문에 심장 근육이 예민해져 있는데 이때 참외를 드시는 것은 여러분의 심장에 스스로 시한폭탄을 심는 것과 같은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달콤한 맛에 취해 참외를 한두 개씩 계속 드시다 보면 여러분의 신장은 소리 없이 녹아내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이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비타민C 보충용으로 드시는 오렌지와 오렌지 주스입니다. 오렌지는 칼륨 수치가 매우 높을 뿐만 아니라 당분 함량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습니다. 보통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렌지 3개에서 4개 정도가 통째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농축된 주스를 한 잔 마시는 것은 신장 필터에 엄청난 양의 칼륨과 당독소를 한꺼번에 들이부어 폭격하는 것과 같습니다. 과도한 당분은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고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단백뇨를 유발합니다. 소변에서 거품이 보이기 시작했다면 이미 신장이 오렌지의 습격에 큰 타격을 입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계신 어르신들에게 겨울철 오렌지 주스는 투석실로 가는 급행열차 티켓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키위입니다. 키위 한 알에는 약 315mg의 칼륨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키위는 작아서 한꺼번에 여러 개를 먹기 쉬운데 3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 칼륨 섭취량의 절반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더욱이 고혈압을 앓고 계시는 어르신들은 특히 더 조심해야 합니다. 어르신들이 드시는 많은 종류의 혈압약 중에는 칼륨이 몸 밖으로 나가는 것을 막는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약을 복용하면서 키위까지 챙겨 드시면 혈중 칼륨 농도가 조절 범위를 벗어나 순식간에 치솟게 됩니다. 이는 근육마비나 심각한 심장 장애를 초래하여 결국 응급실로 실려가게 만드는 주원인이 됩니다. 겨울철은 신장 기능이 1년 중 가장 취약해지는 시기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과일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지금 당장 식탁 위에서 치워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좋다고 믿고 먹었던 과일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신장 필터를 막고 소중한 생명을 위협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콩팥은 한번 기능을 잃으면 다시는 예전으로 되돌리기 어려운 장기입니다. 신장내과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를 보아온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은 이제 여러분의 간식이 아니라 신장을 파괴하는 위험한 요소로 인식하셔야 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이라면 더욱 엄격하게 제한하셔야 합니다. 춥고 긴 겨울을 안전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여러분의 냉장고를 확인하고 이 위험한 과일들로부터 여러분의 신장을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노후를 병원 침대가 아닌 따뜻한 가정에서 보낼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열쇠가 될 것입니다. 방금 제가 설명해드린 위험한 과일들에 대한 이야기가 그저 책에 나오는 이론일 뿐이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것은 정말 큰 오산입니다. 의사인 제가 진료실과 응급실의 최전선에서 매일같이 목격하는 현실은 여러분의 상상보다 훨씬 더 처참하고 긴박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치료했던 환자분들의 가슴 아픈 실제 사례들을 통해 여러분의 경각심을 깨워드리려 합니다. 먼저 작년 겨울 아주 추웠던 새벽에 응급실로 긴급하게 실려오셨던 71세 한영자 할머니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할머니께서는 평소 건강을 끔찍이 아끼셔서 비타민이 풍부하다는 과일을 매일같이 챙겨 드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날 새벽 갑자기 숨이 막혀서 도저히 누워있을 수 없다며 구급차를 부르셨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하셨을 때 할머니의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고 산소 포화도는 81%까지 뚝 떨어져 있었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폐에 이미 물이 가득 차 있는 심각한 폐부종 상태였습니다. 조금만 늦었더라면 질식사로 이어질 뻔한 일촉즉발의 위기였죠. 원인을 면밀히 분석해보니 놀랍게도 아드님이 효도한다며 매일 사다 드린 수박이 문제였습니다. 할머니의 신장 기능은 이미 사구체 여과율이 38 수준으로 정상의 절반도 안 되었는데 이런 상태에서 수박을 매일 반통씩 드시니 신장이 감당하지 못한 수분이 고스란히 폐로 밀려 들어갔던 것입니다. 할머니께서는 중환자실에서 이틀 동안이나 사투를 벌이신 끝에야 겨우 기력을 회복하셨지만 그날의 공포는 할머니의 가슴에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두 번째는 제 마음을 더욱 무겁게 했던 68세 박성호 할아버지의 사례입니다. 박 할아버지는 평소 참외를 너무나 좋아하셔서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참외를 4-5개씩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신장 수치가 나빠졌다는 경고를 들으셨지만 몸의 통증이 전혀 없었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심하게 두근거리고 온몸에 힘이 빠지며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 검사 결과 할아버지의 혈중 칼륨 수치는 6.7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심전도에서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하게 요동치며 언제 심정지가 와도 이상하지 않은 초긴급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의료진이 필사적으로 칼륨을 낮추는 치료를 시행하여 다행히 고비는 넘기셨지만 이미 할아버지의 신장은 참외의 칼륨 폭탄에 완전히 파괴된 상태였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4.1까지 올라가 결국 할아버지는 일주일에 3번씩 병원을 찾아 4시간 동안 차가운 투석기에 몸을 맡겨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선 지금도 투석실에 누워 그때 참외를 조금만 덜 먹었더라면 하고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하십니다. 마지막으로 65세 최진수 할아버지의 사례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당뇨를 앓고 계셨던 이분은 비타민C가 좋다는 말에 매일 500ml 오렌지 주스를 한 병씩 마셨습니다. 하지만 3개월 만에 소변에서 거품이 심하게 나오기 시작했고 크레아티닌 수치는 2.4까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오렌지 주스에 농축된 칼륨과 당분이 신장의 미세혈관을 공격하여 단백뇨를 유발하고 신장을 딱딱하게 굳게 만든 것입니다. 다행히 주스를 바로 끊고 식단을 조절하여 최악의 상황은 면했지만 한번 손상된 신장 기능은 결코 예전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모두 건강을 위해 먹었던 과일이 자신을 죽이는 독이 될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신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통증이 느껴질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추운 겨울철에는 우리 신장이 평소보다 훨씬 더 연약해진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실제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강력한 경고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에 놓인 과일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보약이 되지만 신장이 약한 여러분에게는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무서운 무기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의사인 제가 이렇게까지 간곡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만큼은 병원 침대에서 후회하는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콩팥을 파괴하는 위험한 과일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많은 분이 이제 과일은 아예 먹지 말아야 하나 하고 걱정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죽어가는 콩팥을 되살리고 필터를 깨끗하게 정화해주는 기적 같은 과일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꼭 올려야 할 신장의 구세주 4가지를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신장질환 환자들에게는 보석과도 같은 과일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칼륨 함량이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 100g당 칼륨은 77mg에 불과합니다. 이는 참외나 키위의 4분의 1 수준으로 약해진 콩팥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블루베리의 진짜 힘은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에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짙은 파란색을 만드는 이 성분은 신장의 미세한 사구체 세포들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신장 염증 수치가 28%나 감소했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특히 추운 겨울철 혈관이 좁아질 때 블루베리의 프테로스틸벤 성분은 신장의 미세혈관을 보호하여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신장 손상을 막아줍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양배추입니다. 비록 채소로 분류되지만 그 효능은 어떤 과일보다 뛰어납니다. 양배추는 칼륨이 매우 적을 뿐만 아니라 신장을 보호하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은 몸속에서 설포라판으로 변하여 간과 신장의 해독작용을 돕습니다. 신장이 지쳐서 제 기능을 못할 때 양배추가 대신 독소를 걸러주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것이죠. 또한 양배추의 풍부한 비타민 K는 신장 기능 저하로 생길 수 있는 혈액응고 문제를 예방해줍니다. 특히 장 건강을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 요독소를 흡착해 대변으로 배출해줌으로써 신장의 업무 강도를 획기적으로 낮춰줍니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빨간 딸기입니다. 딸기는 수박이나 참외보다 칼륨이 훨씬 적어 약해진 콩팥에도 안전한 과일입니다. 딸기 속의 엘라그산 성분은 신장의 사구체가 망가지는 것을 막아주는 천연 방패 역할을 합니다. 사구체는 미세한 혈관 덩어리라 염증에 매우 취약한데 딸기의 항산화 성분들이 이 염증을 씻어내줍니다. 실제로 단백뇨가 나오던 환자분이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며 식단을 조절한 결과 소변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온 사례도 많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빨간 파프리카입니다. 파프리카는 과일처럼 생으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신장 보약입니다. 파프리카의 가장 큰 장점은 비타민C가 오렌지보다 2배 이상 풍부하면서도 칼륨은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비타민C는 신장세포의 재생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칼륨 걱정 없이 마음껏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은 파프리카가 유일합니다. 특히 빨간 파프리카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신장의 점막을 튼튼하게 하여 겨울철 감염으로부터 신장을 지켜줍니다. 이 네 가지 음식들은 단순히 먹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망가진 신장 필터를 다시 가동하게 만드는 강력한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72세 김정숙 할머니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2.5까지 치솟아 투석 직전까지 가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제가 처방해드린 대로 위험한 과일을 완전히 끊고 매일 블루베리 100알과 양배추를 꾸준히 드신 결과 6개월 만에 수치가 1.9까지 떨어지는 기적을 경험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정직하게 응답하는 장기입니다. 오늘부터 냉장고를 이 기적의 과일들로 가득 채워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투석실이 아닌 공원으로 산책하러 나갈 수 있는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겨울철 추위에 잔뜩 웅크린 우리 신장에게 이 고마운 과일들은 따뜻한 햇살과 같은 존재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양배추의 설포라판, 그리고 딸기와 파프리카의 영양소들이 여러분의 혈액을 맑게 하고 신장의 거름망을 다시 촘촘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의사인 제가 수많은 임상 결과를 통해 확인한 이 방법들을 믿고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는 한 다시 일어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통해 여러분 모두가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신장을 살리는 기적의 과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보약 같은 과일이라도 먹는 방법이 잘못되면 오히려 신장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에게 귀에 못이 박이도록 강조하는 5가지 황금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섭취 시간입니다. 과일은 반드시 식사 후 1시간 뒤에 드셔야 합니다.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과당이 혈액 속으로 급격히 흡수되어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이는 곧 신장 거름망에 큰 무리를 줍니다. 특히 저녁 7시 이후에는 과일을 일절 드시지 마십시오. 밤에는 신장의 대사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때 먹는 과일은 고스란히 몸을 붓게 만들고 신장을 지치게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하루 섭취량을 엄격히 지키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는 하루에 100알 정도, 딸기는 하루에 10알 내외, 그리고 양배추는 200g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고 두 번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반을 드시고 점심 식후에 나머지를 드시는 것이 신장 필터가 칼륨을 처리하는데 훨씬 수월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우유나 요거트와 절대 함께 드시지 않는 것입니다. 과일의 항산화 성분은 유제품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흡수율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원칙은 최소 30번 이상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입니다. 천천히 오래 씹어야 과일의 세포벽이 터지면서 항산화 성분이 극대화되고 신장으로 가는 혈액도 맑아집니다. 이 5가지 원칙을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십시오. 작은 습관의 차이가 여러분의 신장 수명을 10년 이상 늘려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드리는 마지막 당부를 꼭 들어주십시오. 건강은 남이 좋다는 것을 무작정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당장 서랍 속에 넣어두었던 건강검진 결과표를 꺼내보십시오. 거기서 딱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크레아티닌 수치와 사구체 여과율입니다. 만약 크레아티닌 수치가 1.2보다 높거나 사구체 여과율이 60보다 낮게 나왔다면 이미 여러분의 신장 필터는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수박이나 참외 같은 칼륨이 많은 과일을 지금 즉시 냉장고에서 치워버리셔야 합니다. 그 대신 블루베리와 딸기, 그리고 양배추와 파프리카를 그 자리에 채워 넣으십시오. 내일 아침 여러분의 식탁 위에 무엇을 올리느냐가 10년 뒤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춥고 긴 겨울은 우리 몸이 가장 약해지는 시기이지만 올바른 지식을 실천한다면 오히려 신장을 맑게 청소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의사인 저를 믿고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소중한 신장을 위해 냉장고 정리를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흘리는 땀방울과 올바른 선택이 모여 투석실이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선물해 줄 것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건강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키는가 장소중한 열쇠입니다. 10년 뒤 여러분의 모습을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병원 침대에 누워 차가운 투석기에 의존하며 일주일에 3번씩 고통받는 삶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건강한 다리로 공원을 산책하며 사랑하는 손주들을 품에 안고 친구들과 웃으며 대화하는 행복한 노후를 원하십니까? 그 차이는 오늘 여러분이 냉장고에서 어떤 과일을 꺼내느냐 하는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침묵하며 버티던 여러분의 콩팥이 더 이상 비명을 지르지 않도록 이제는 여러분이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오늘 영상, 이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의 작은 빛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귀한 지식을 혼자만 알지 마시고 지금 당장 가족 단톡방에 공유하여 사랑하는 사람들의 신장을 함께 지켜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구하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세브란스 병원에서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